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경제가 많이 힘들잖아요. 야당이 됐든 여당이 됐든 누가 되는 건 관계가 없습니다. 우리나라가 잘 돼야 되고 서민들이 잘 살아야 되는데 서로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면서 국민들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자꾸 핑계를 대면서 이렇게 자기들끼리 헛돌고 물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게 잘못됐다고 봅니다. 제발 부탁인데 야당이 됐든 여당이 됐든 누가 됐든 높으신 분들은 서민들이 어떻게 하면 잘 살까, 그런 거를 서로가 맞대갖고 연구를 하고 해서 우리나라가 진짜 잘 사는 선진국이 돼야지, 그냥 뽑아주면은 자기 밥그릇만 챙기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하도 답답해서 제가 이 영상 올립니다. 제발 부탁인데 뭐 건뜻하면 뭐 국민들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국민들이 밥을 달라고 그랬습니까? 옷을 달라고 그랬습니까? 누가 됐든 간에 높으신 분들이 됐으면은 그분들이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잘 도와주고 잘 살게 해주셔야 되는데 있는 사람은 잘 살고 없는 사람들은 죽으라는 것밖에 안 됩니다. 우리나라 좀 잘 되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싸우지 마시고요.